안녕하세요. 골든서퍼 임지영 멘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나스닥, 오일, 골드 위주로 좀 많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이제 골드도 반등했고, 뭐 나스닥도 이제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일이 생각보다 좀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좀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제 추석 마지막 날 이제 금요일장이죠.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은 조금 쉬어가는 장세가 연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오늘 나스닥이 조정이 나오지 않겠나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제가 카페에다가 모닝 그 브리핑 이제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카페 골든서퍼 카페 들어가시면은 이제 오늘 투자 전략 보시면은 제가 이제 틈틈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쉬었다 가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올려놨었는데, 여기 내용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 5일선 지지받고 상승, 11,600 저항선이 강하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한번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나스닥 흐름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5일선, 11선, 21선이 돌파가 되면서 지지 반등을 했습니다. 이때가 이제 수요일이었죠. 수요일날 제가 11,200에 무조건 매수다. 다만 11,500에서는 걸릴 것이다 했었는데 저점 매수 완전 대박 성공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급등세를 놓치지 않고 먹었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5일선 봉에서 이제 매수 시점을 좀 말씀드렸는데 얘들이 일단은 초반부터 그냥 막 들어 올리더라고요. 들어 올렸는데 11,600 저항이 있다. 11,600, 11,700, 11,800 이렇게 매도 자리를 말씀드렸는데 11,600에서 딱 고점 찍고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점 매도가 오히려 성공을 하는 그러한 장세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간에 지금 일단 뉴욕 증시는 일단 상승세를 탔습니다. 일단 상승세예요. 상승세. 상승세인데 이제 어디서 사느냐, 이게 관건이겠죠. 어디서 내가 매수를 해야 이거를 좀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5일선을 노리셔야 돼요. 일단은 11,450 매물대가 있고, 그 다음 매물대는 이제 11선 정도가 되겠죠. 11,200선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하락을 할 수 있어요. 자, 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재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러한 상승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승장. 자, 그래서 지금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쉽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금 보시면은 요 아래쪽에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흰, 회색, 녹색 몰려있는 이 매물대, 이게 바로 11,200포인트 정도 됩니다. 11,200 퉁쳐서, 자, 퉁쳐서 이제 11,200 정도라고 본다면 여기 매물대를 절대 무너뜨리면 안 돼요. 여기만 안 무너지면 뉴욕 증시는 계속해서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생명선이에요. 그러니까 매수의 생명선이기 때문에 얘들이 정신 나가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막 11,200을 무너뜨리기는 힘들 겁니다. 다만 이제 잠깐 잠깐 건드려주는 수치가 있을 건데 그게 대략 11,400 정도가 될 겁니다. 이 위치가 일단은 앞전에 저항선이자 이제는 지지선 역할을 할 그러한 위치이기 때문에 11,400 매물대를 확실하게 잘 봐두셔야 돼요. 그래서 특히 스윙 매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단 이렇게 이평선들이 크로스인지, 그러니까 크로스가 이제 골든 크로스인지 데드 크로스인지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크로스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이 정배열인지 그리고 역배열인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정배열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단기 이평선이 위에서부터 내려온 거예요. 5일선, 11선, 21선, 61선 이렇게. 역배열 추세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하락장에서 나오는 이제 패턴인데 밑에서부터 단기 이평선이 올라갑니다. 5일선, 11선, 21선, 61선. 그러니까 이제 하락장에서는 역배열, 상승장에서는 정배열, 그리고 상승장에서는 골든 크로스, 하락장에서는 데드 크로스가 조금 빈번하게 발생이 되고요. 이러한 매물대, 세 번째가 이제 이 매물대 체크인데, 매물대를 잘 봐주셔야 돼요. 이 매물대보다 전반적으로 장세가 캔들의 흐름이 위에 있으면, 지금 보면은 제가 11,200선을 이제 강조를 했잖아요. 이 11,200선보다 위에 있으면은 매수, 아래에 있으면은 매도로 보면 돼요. 되게 쉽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핵심 매물대라든지 골든 크로스, 정배열, 역배열 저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보고, 아, 전반적인 추세는 현재 상승세구나 아니면 하락세구나, 이걸 아셔야 돼. 그리고 나서 뉴스를 보든 뭘 하든 그건 상관없어요. 뉴스를 먼저 보고 추세를 판단하면 절대 안 됩니다. 뉴스 잘못 봤다가는 큰일 나요. 왜냐면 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간 진짜 말 그대로 후행성입니다. 차트가 뭐 후행성이라 하신 분들도 계신데 말 그대로 차트도 후행성일 수 있어요. 당연히 지나가고 만들어진 거니까 당연히 후행성이지만 둘 중에 선행성은 차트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뉴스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뉴스를 맹신하지 마세요. 네 번째, 뉴스 믿지 마세요. 뉴스는 그냥 갖다 붙이면 그냥 막 다 맞아 떨어져요. 예를 들어 상승장에서는 어째서 상승이었다, 하락장에서는 어째서 하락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 때문에 뉴스는 맹신하면 안 돼요. 뉴스 보고 하신 분들은 선물하시면 안 돼요. 뉴스 보고 하실 거면 그냥 주식 정도 하십시오. 그래서 크로스 체크, 역배열 체크, 매물대 체크 이외에 또 디테일한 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수익 매매 교육에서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요 정도만 체크를 하시고, 어찌됐건 간에 이 3종 세트를 확인했을 때, 자, 잘 보세요. 그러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골든 크로스 장세를 만들어냈고요. 플러스 정배열 차트를 만들어냈고요. 플러스 매물대보다 전반적으로 위에 있습니다. 3종 세트가 딱딱딱 맞아 떨어지죠. 자, 이 3종 세트가 맞아 떨어져야만 전반적으로 이 상승세인지 하락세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네 번째가 뭐죠? 그 다음 정말 중요한 거, 타점을 잡아야 돼. 자, 그래서 그래 알겠어. 자, 내가 골든 크로스의 정배열의 매물대보다 위에 있는 걸 알겠고 전반적으로 상승세인 거 내가 알겠어. 자, 그런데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죠? 그래서 어디서 들어가라고 이 얘기인데, 자, 그 다음 중요한 건 이제 타점을 잡아내야 돼요. 타점을. 이게 이제 핵심이겠죠 또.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매물대 타점이라든지 이평선의 이제 지지 저항 라인을 이제 전 보통 타점을 잡고 들어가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5일선 매물대가 일단 11,450 있습니다. 그럼 11,450도 지지선이 되겠죠. 자, 그 아래쪽에 11,400, 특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100포인트 간격으로 이렇게 라인을 딱딱딱 잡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11,400, 11,300, 11,200, 11,100, 11,000. 이 자리들이 하나의 변곡이자 지지 자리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보통 에너지가 모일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제 분봉으로 잠깐 다시 본다면은 분봉상 이제 흐름을 잠깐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11,500선, 11,400선, 11,300선 한번 라인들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이건 제 토르 시스템이고요. 일단 11,400선 대략 뭐 요쯤에 이제 형성이 되어 있겠죠. 자, 11,500선이 이제 형성이 됐고요. 자, 그러면은 보통 이거를 제가 5분봉으로 일단은 갖다 놓고 본다면은 이런 매물대에서, 자, 이런 자리들의 매물대에서 이제 지지나 저항이 발생이 됩니다. 요때 11,500을 예를 들자면 11,500이 앞전에는 저항이었지만 돌파를 하면서 이 자리는 지지 자리로 바뀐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11,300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여기서 이제 앞전에는 저항을 받았지만 이후에는 지지를 받았고 11,400 역시도 요 구간에서 공방을 치열하게 하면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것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11,500, 11,400, 11,300을 보셔야 되고, 지금은 일단 오전장이고 조정장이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너무 적극적으로 뭐 11,500 매수할 필요 없이 아싸리 뭐 11,450이나 11,400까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11,400 밀리면 11,300, 11,300 밀리면 11,200, 손절 라인 요런 데서 한 20포인트 정도 잡아두시고 익절값은 최소 30에서 50포인트 이상 잡아두고 대응을 하시면 괜찮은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선진입은 5포인트에서 10포인트 정도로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보통 이제 매매를 하실 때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크로스 체크와 이평선과 매물대 그리고 타점을 잡아 주셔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타점으로 봤을 때 좀 앞에서 들어간다 11,450, 그 아래 11,400, 11,300, 11,200 이런 매물대들을 활용하셔가지고 매수 대응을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 핵심 매물대 11,200입니다. 11,200이 무너지면은 이거는 이제 뭐 다시 매도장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근데 얘들이 올려놓은 그 기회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봤을 땐 뺄 것 같진 않고 쌍바닥 찍고 또 올라왔고 이런 식으로 아마 가지 않겠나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9월 2일 고점 11,244포인트를 아마 부분까지 올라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저항이 매우 크게 나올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 그래서 어찌됐건 지금 이제 미국 주식시장은 전반적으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고 흐름은 깔끔하게 발생되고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오늘 이제 나스닥 매매를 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오늘 알려드렸던 이런 cross checking 매매 기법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닥 위주로 이번 영상에서는 좀 많이 알려드렸고요. 일단 골드랑 오일은 잠깐 그냥 제가 다음 영상에서 멤버십 회원님들께 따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골드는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그냥 뭐 골든 크로스가 저점에 발생이 되었고 지지받고 얘는 1920 회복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1920 회복 가능성. 자, 이 점을 활용하시고 1920 이상에서는 매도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이제 아침 브리핑에서 1930 정도 가면 고점 매도 때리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1920, 25, 30 여기가 매도 저항대. 그 다음에 1900 한 1900포인트와 1890 매물대는 매수 포인트. 그 다음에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뭐 코로나 사태로 뭐 수요가 급감했네 어쨌네 이딴 소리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다시 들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건 쐐기 삼각 패턴이고 쐐기 삼각 패턴의 하단선은 어제 checking 했습니다. 이 자리 checking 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다만 올라가봤자 한 40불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overshooting 나봐야 41불 정도로. 그래서 40불이나 41은 매도 시점으로 보셔야 되고 38 매물대와 37 매물대는 매수 쪽으로 보시는 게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약세네요. 그 외에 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승 랠리 타고 있고 유로는 이제 21선 돌파 직전, 유로는 매수 쪽으로 대응. 엔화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지금 위에 11선 데드 크로스가 나기 직전이기 때문에 9500 저항이 좀 예상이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9500에서는 매도, 9450에서는 매수 쪽으로 박스 쪽. 이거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었는데 이건 약간 박스 쪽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요. 9500 매도, 9450 매도. 만약에 이제 오늘 종가로 9450을 엔화가 돌파를 한다면은 다시 엔화는 랠리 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주부터. 그리고 오늘은 이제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최근에 올라갔던 종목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올랐던 종목, 특히 뉴욕 증시, 나스닥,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S&P 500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다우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이제 좀 조정이 나오지 않겠나 보는데, 일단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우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S&P 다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랑 S&P 같은 경우에는 이건 마이크로고, 잠깐만요. 자, 마이크로는 없애고, 자, S&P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일단 다 올라탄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다우 S&P 흐름 좋고요. 그 다음 뭐 나스닥 흐름도 뭐 깔끔하게 지금 상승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플레이는 매수 쪽이 유리하다는 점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추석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이제 추석 때 다들 이제 또 매매하신 분도 계시는데, 제가 올려드리는 그 브리핑이 좀 많이 도움 되신다고 하신 분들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나마 이제 다행인 것 같고, 그래도 수익 꽤 많이 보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추석 때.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아침 모닝 브리핑으로 알려드리는 이 추세 흐름이라든지 타점 이런 것들은 그냥 걸어놓고 낚시 매매로 대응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큰 맥점들이기 때문에 오늘도 잘 집중해서 대응을 하시고, 제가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우리 골든서퍼 아카데미 멘토들 아침 저녁 방송 정상적으로 진행을 하니까 늦지 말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저녁에는 저녁 10시엔 제 방송도 이제 진행이 되죠. 그래서 늦지 말고 참여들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추석 때 이제 그 저희 이제 골든서퍼 아카데미 가입 못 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 3+3 이제 이벤트 있죠. 그거는 저희가 원래라면은 이제 그 화요일 날 끝났는데 이게 좀 약간 이제 애매하게 추석에 껴가지고 날짜가 다음 주 월요일까지만 혜택을 드릴 거예요. 그 대신에 다음 주 화요일 날부터는 그 혜택이 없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까지만 가입을 받는다는 점 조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골드나 오일, 유로, 엔화 관련 디테일 매매는, 그 브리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멤버십 회원님들께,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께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입 누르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고, 회원 전용 동영상이 따로 있어요, 유튜브에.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골든 등급, 서퍼 등급이 있어요. 그러니까 골든 등급이 밑에 등급, 서퍼 등급이 최상위 등급입니다. 그래서 최상위 등급 들어오시면은 제 유튜브 영상들 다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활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골든서퍼 멘토였고요. 오늘도 파이팅해서 수익을 많이 내시고 끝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